안녕하세요, 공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이번에는 조금 어려운 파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파트는 조금 집중하셔서 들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유형자산과 단기매매증권 이 두 개를 조금 한꺼번에 볼 텐데 이 친구가 조금 난해하실 겁니다. 좀 예외사항이 많기 때문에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취득 부대 비용, 물건을 구입할 때 반드시 내야 하는 비용이었죠. 구매 시. 그래서 시험 문제에는 이론에는 뭐 여러 가지가 좀 나올 수 있지만 분개에서는요, 요 취득세 그리고 등록세, 여기에 부동산 중개수수료, 네. 이 친구가 많이 나오죠. 거기에다가 이제 운반비까지요. 매입시 운반비. 운반비라고 전부 다 그 취득 부대 비용이 아닙니다. 매입시, 즉 취득할 때만 들어가는 겁니다. 매출시 운반비는 그냥 운반비로 따로 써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가 주로 많이 나오는데요. 이 정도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이 단기매매증권입니다. 여러분들한테는 매도가능증권은 거의 나오지 않기 때문에 뭐 상관은 없는데, 자, 취득할 때와 처분할 때가 문제가 생깁니다. 자, 예외사항이에요. 우리가 물건을 구입할 때 수수료 또는 여러 가지 비용이 발생을 하면 그걸 물건값에 포함을 하는 게 방금 전에 배운 취득 부대 비용이었죠. 근데 이 친구만 예외사항입니다. 단기매매 증권은 구입할 때 수수료가 발생을 하면은 수수료로 따로 써주셔야 됩니다. 반대로 아까 매입시 운반비는 취득 부대 비용으로서 물건값에 집어넣지만 매출시는 따로 운반비로 써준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만 또 반대입니다. 이 친구는 처분할 때 수수료 비용이 등장을 해도 수수료 비용이라는 계정 과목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2급에서는 처분 시에 대한 분개를 거의 내지 않아요. 그런데 요번 좀 최신 경향을 보니까 난이도를 높이려고 하는지 이 친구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설명은 일단 해드릴게요. 이건 계산하는 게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일단 설명은 해드릴 거고요. 중요한 건 이 친구가 제일 많이 나옵니다. 영업의 비용인 거 체크 잘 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또 자본적 지출하고 수익적 지출, 이 두 개가 등장을 합니다. 간단하게 자본적 지출은 가치를 증가시킨다. 여기에 키포인트를 잡아주시면 돼요. 내용연수를 증가시킨다. 대표적으로 자동차가 우리가 쓸 수 있는 거를 한 10년 정도라고 가정을 했을 때 우리가 엔진을 새로 새 걸로 바꾼다던가 뭐 이런 거를 바꿔주면은 더 오래 쓸 수 있겠죠. 자산의 가치가 증가하는 거, 이런 거를 자본적 지출이라고 하고요. 이런 거는 자산 처리합니다. 요거 자산으로 처리한다. 이거 무슨 소린지 이해가 잘 안 되실 건데 문제 보시면 금방 이해되실 거고요. 수익적 지출은 자산의 원상복구, 원래 상태로 복구를 시키는 거예요. 페인트 칠이 나가서 뭐 페인트를 다시 칠했다던가 아니면 유리창이 깨져서 유리창을 새로 갈았다던가 원래 상태로 바꿔주는 거, 그런 거를 수익적 지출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문제를 보면서 같이 푸는 게 좋겠죠. 자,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한다. 그리고 주식을 구매했다라고 나오는데요. 단기 매매 증권이 나왔을 때는 액면가는 가볍게 무시해 주시면 됩니다. 사뿐히 무시해 주시고요. 우리는 구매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골뱅이 표시는 한 개당이라는 소리고요. 100주를 개당 10,000원에 샀으니 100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단기 매매 증권 100만 원, 그리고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누가 발행했는지 안 나왔죠? 내가 발행했다라고 나오니까 당좌예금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제는 이제 여기서부터죠. 지금 보니까 액면가는 사뿐히 무시해 주시고요. 구입할 때 여러 가지가 나왔는데 수수료가 발생했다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유형자산 같은 거 물건을 구입할 때 수수료가 발생을 하면 물건값에 포함을 해준다라고 했지만 유일한 예외사항 단기매매 증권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수수료가 나오면 이 친구는 따로 수수료 비용으로 처리를 해 주셔야겠죠. 그래서 단기매매 증권은 개당 3만 원이고 100주니까 300만 원이 됩니다. 그 중에서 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였다 라고 했는데 누가 발행했는지 안 나왔으니까 내가 발행, 즉 당좌 예금이 되고요. 수수료는 따로 써줘야 되니까 수수료 비용 써주고 별도로 현금 지급하다 라고 나왔으니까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단기매매증권만 수수료가 따로 나온다라는 거 기억 잘 해두시고요.
처분이 나왔습니다. 처분. 단기매매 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동해 주식 한 주당 15,000원에 처분을 하고 대금은 수수료 등 2만 원을 차감한 금액이 보통예금에 입금되었다 라고 합니다. 자, 일단 뒤에 거는 사뿐히 무시하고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일단 수수료는 무시해 볼게요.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취득원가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장부에 얼마로 적혀 있는지를 알아야 해요. 자, 우리가 지금 이거는 우리가 판매하고 받은 가격이잖아요. 근데 장부에 취득가액, 물건을 구입했을 때 10,000원이라고 했으니까 단기매매증권 100주죠? 100만 원이라고 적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뭐 현금으로 구매했다. 뭐 이건 뭐 몰라도 되죠. 대변은 필요 없으니까. 그러면은 100만 원에 구입을 했던 거를 150만 원에 처분을 한 거죠. 여기서 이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15,000원을 받았으니까 우리는 단기매매증권도 150만 원으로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라고 생각을 하지만 장부에 있는 걸 그대로 없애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단기매매증권은 100만 원이 나옵니다. 100만 원. 100만 원짜리를 팔고 150만 원을 받았기 때문에 나는 50만 원만큼의 이득이 생겼습니다. 어떤 거를 해서요? 단기매매증권을 처분해서 생긴 이익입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요. 그런데 지금 문제를 조금만 더 살펴볼게요. 지금 살펴보면은 보통예금으로 들어온 게 수수료를 차감하고 2만 원을 차감하고 들어왔대요. 그럼 보통예금으로 들어온 게 얼마냐면은 148만 원이 들어왔어요. 자, 수수료를 쓰고 싶은데 어쨌든 그 수수료까지 이 주식을 처분하면서 발생한 비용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은 해석을 한번 해보면은 100만 원짜리 단기매매 증권을 팔고 얼마가 들어왔어요? 148만 원이 들어왔죠. 그럼 난 실질적으로 얼마의 이득을 본 거예요? 50만 원이 아니고 48만 원의 이득을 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수정이 돼야 됩니다. 자, 100만 원짜리를 팔고 148만 원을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48만 원의 이득이 생겼다. 그래서 단기매매증권은 구입할 때는 수수료 비용을 쓰고 처분 시에는 수수료 비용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분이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취득가액도 얼마로 써야 되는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수수료 비용도 등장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이게 머릿속에서 혼동이 온단 말이죠. 그래서 원래 이거는 2급 난이도가 아닌데 이게 2급에 몇 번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몰라서 집어넣어 놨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일단 구입하는 것부터 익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주식을 가지고 있을 때 방금처럼 시세 차익을 가지고, 그러니까 쌀 때 사고 비쌀 때 팔고 해가지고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할 수도 있지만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 배당금이라는 것도 들어와요. 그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는요, 그냥 배당금 수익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원래는 우리 회사가 뭐 주식을 배당도 하고 하긴 해야 되는데 지금 개인 기업이잖아요, 2급은. 그래서 배당금에 대한 분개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배당금 수익으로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합니다. 보통예금 받은 거 보통예금 써주시고 배당금 수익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취득부대 비용입니다. 지금 보니까 토지를 취득하려고 해요. 땅이죠, 땅. 땅인데 3천만 원이 들어갔대요. 그런데 우리가 땅을 살라고 하는데 아무 데서나 가서 땅을 살 수 있는 게 아니죠. 일단 부동산을 이용해야 돼요. 그럼 부동산을 이용했으니까 이 수수료를 지급을 해야겠죠. 이 수수료만 보고 수수료 비용이라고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내질 않으면은 이 땅을 구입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물건값에 포함시켜야겠죠. 이 취득세도요. 이 세금을 내지 않으면 이 땅이 내 거가 되질 않아요. 그럼 이 취득세도 반드시 내야겠죠. 그래서 이 60만 원과 50만 원은 토지값에 포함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토지가 3천만 원이 아니고 3,110만 원이 돼야 됩니다. 그 중에서 3천만 원은 당좌수표를 발행했으니 당좌예금으로 처리를 하고요. 50만 원과 60만 원은 현금으로 지급을 했다라고 나오니까 따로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취득부대 비용이에요. 이렇게 하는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취득 시 건물 대금이 있었는데 취득세가 발생을 했대요. 이 취득세 안 내면 이 건물이 내 거가 안 되겠죠. 이거 무조건 내야 되는 거니까 물건값에 플러스. 그럼 건물의 가격은 1,790만 원이고 그거를 전액 현금으로, 돈도 많아요. 네, 현금으로 지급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죠. 자, 이제 자본적 지출하고 수익적 지출입니다. 자, 자본적 지출, 건물의 가치를 증대시키는 거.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하고 없는 건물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거는 건물의 가치를 높인다라고 해서 자본적 지출로 처리를 하고요. 외벽 도색비, 이 친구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 시험에는요 반드시 어떤 걸로 처리하시오라고 문제 끝에 이렇게 지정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자본적 지출이라는 건 자산으로 처리를 한다 그랬죠. 수익적 지출은 비용으로 처리를 한다라는 소리입니다. 자산으로 처리한다는 거는 건물의 가치가 올라갔기 때문에 건물을 다시 써가지고 올려준다는 거고요. 나머지는 수익적 지출은 이제 수선비로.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건물 600만 원 자본적 지출이죠. 그리고 수익적 지출 수선비 50만 원 써주시고 현금으로 650이 나갔다 라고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도 나오죠. 차량에 대한 자본적 지출로 처리한다. 자, 문제 끝까지 읽는 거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꼭 넣어주세요. 자, 튜닝해서 교체하고 50만 원 중 30만 원은 당좌수표를 발행하여 지급하고 잔액은 당점 발행 어음. 이거 당점 보시면 안 돼요. 이거는 어음은 당사, 동사 뭐 그런 거 굳이 필요 없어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솔직히 말해서 전조등만 보면은 이거 수익적 지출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문제 끝에 지정을 해주죠. 이렇게 요거 보시고 푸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자본적 지출이니까 자동차의 가치를 올려야 됩니다. 즉 차량 운반구로 써주시면 되겠죠. 그 중에서 30만 원은 당좌예금으로. 자, 어음이 나오기는 했어요. 자, 그런데 문제 이렇게 나오면 아무 생각 없이 어음 쓰시겠죠. 근데 쓰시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어음은 상거래와 관련돼 있을 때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상거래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지급금으로 나와야 하는 겁니다. 요거 받을어음 쓰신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제가 그랬죠. 요거 제대로 짚고 넘어가지 않으면은 시험 문제 이렇게 함정으로 나오는 거예요. 함정으로. 요거 잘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감가상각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문제는 이건 결산 문제예요. 그런데 요거는 지금 당장 원래 안 해도 되는 건데 여러분들 이해를 조금 도와드리기 위해서 여기다가 추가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 컴퓨터가 알아서 해주시니까 이거 분개도 몰라도 됩니다. 자, 일단 감가상각비, 가치가 감소하는 거를 직접적으로 제거한다 이렇게 표시하시면 되겠고요. 건물의 가치가 500만 원이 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용을 했기 때문에요. 그래서 감가상각비가 발생을 했고 그거를 누적된 금액으로 감가상각 누계액으로 기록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석해 보면요. 2천만 원에 취득을 했는데 가치가 500만 원이 떨어져서 이 건물의 현재 가치는 1,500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1,500만 원보다 비싸게 팔면 이득이 나는 거고요. 1,500만 원보다 싸게 팔면 손해가 나는 거겠네요. 그런데 1,500만 원짜리를 얼마를 받고 팔았대요? 1,600만 원을 받고 팔았답니다. 자, 그러면 100만 원의 이득이 나겠네요. 한번 볼까요? 자, 일단 건물을 없애줘야 됩니다. 건물을 팔았으니까요. 건물이 대변에 2천만 원이 나옵니다. 하지만 가치가 감소했다는 것도 인식을 했죠. 그거를 감가상각 누계액이라고 했고요. 그게 대변에 적혀 있었습니다. 건물을 처분했으니 이 감가상각비도 감가상각 누계액도 사라져야 합니다. 어디로 보내서요? 차변으로 보내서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받고 나는 1,600만 원을 받았기 때문에 100만 원만큼의 이득이 생겼다, 이렇게 표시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 친구가 없으면 차변은 2,100만 원이고 대변은 2천만 원이기 때문에 차변과 대변의 금액이 안 맞죠. 가치보다 더 비싸게 팔았기 때문에 유형자산 처분 이익이라고 표시를 하는 겁니다. 만약에 더 싸게 팔았으면 어떻게 될까요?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 되겠죠. 어떻게요? 이렇게 됩니다. 가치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자동차를 1,200만 원에 취득을 했는데 가치가 400만 원이 떨어졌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자동차의 현재 가치는 800만 원이 될 겁니다. 문제에서는 이제 장부가액이라고 부릅니다. 이 장부가액이라는 거는 취득한 가격에서 감가상각 누계액을 차감한 금액을 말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거를 500만 원에 처분을 했다라고 하니까 300만 원만큼의 손실이 있을 겁니다. 한번 요거는 조금 이따 확인해 보고요. 자, 500만 원 하고 여기 지금 300만 원이 나와서 사람들이 굉장히 헷갈려해요. 500만 원도 받고 300만 원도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잘 보셔야 됩니다. 500만 원에 처분을 했는데 이 500만 원 중에 300만 원은 동점 발행 당좌수표로 받았다라고 합니다. 동점 발행은 다른 회사가 발행한 수표고요. 요거는 현금이겠죠. 자, 500만 원 중에 300만 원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그럼 잔액은 얼마가 될까요? 잔액은 200만 원이 되겠고요. 1개월 후에 받기로 하다 외상이네요. 외상이긴 한데 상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미수금 써주셔야 됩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1200만 원 대변으로 보내서 사라졌고요. 감가상각 누계액도 차변으로 보내서 지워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금으로 300만 원 받았고요. 그리고 미수금으로 200만 원. 그래서 총 500만 원을 받았습니다. 800만 원의 가치를 500만 원만 받았기 때문에 손실이 얼마가 났어요? 300만 원이 났다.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단기매매증권을 처분했을 때 이익이나 손해가 생기면 단기매매증권 처분 손실이라 그랬죠. 지금은 유형자산을 처분했기 때문에 유형자산 처분 손실이라고 씁니다. 비품, 건물, 자동차 전부 다 유형자산 처분 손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배워야 될 게 많은 파트였죠. 그래서 문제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2급 시험 내용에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익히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파트 문제 꼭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해설하는 영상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